네, 이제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다음을 사용하여 이등변 삼각형을 그려봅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자, 각도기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선분 기역 니은이 있고, 네, 이 선분 기역 니은의 길이는 사 센티미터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죠. 자, 저는 이제 방금 전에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을 그리는 방법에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죠. 자, 첫 번째 방법은 뭐다? 그렇죠. 크기가 같은 두 각을 그려서 그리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네, 선생님이 마지막에 이야기한 길이가 같은 두 변을 그려서 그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이 선분 사 센티미터인 기역 니은을 활용을 해서 활용을 해서 네, 이등변 삼각형을 그려볼 텐데요. 자, 이, 이, 이번 이등변 삼각형은 자, 길이가 같은 두 변을 그려서 그리는 방법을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선분을 지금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센티미터였죠? 네, 그쵸. 사 센티미터였죠? 자, 사 센티미터의 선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네. 자, 사 센티미터의 선을 그어줬는데요. 저는 이 점을 디귿이라는 이름을 붙이도록 할게요. 자, 디귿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자, 사 센티미터. 자, 이렇게 선을 그어줬습니다. 자, 한번 변의 길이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센티미터고요. 네, 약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네, 사 센티미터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방금 전에 우리가 자, 방금 전은 아니고요. 우리가 전에 있는 전전 문제를 풀면서 이야기를 했죠. 자, 척, 정확한 측정값을 구하기보다는 정확한 측정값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문제를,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우리가 두 가, 두 변의 길이가 비슷하다는 것을, 그리고 각의 경우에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는 것을 찾는데 우리가 증명하는데 네, 중점을 둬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네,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선분 디귿, 디귿 리을이 있고, 아, 선분 디귿 리을이 있고, 네, 이제 오십 도의 각도가 주어졌는데요. 네, 저는 이제 이 번 문제는 이제 각도기를 활용해서 저는 그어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도, 오십 도를, 네, 오십 도라는 각도를 활용을 해보면 되겠죠. 자, 더 편하게 긋기 위해서 저는 일단 네, 연필의 힘을 좀 빌리겠습니다. 네, 더 정확하게 긋기 위해서. 자, 그리고 이 연필의 힘을 빌려서 이제 펜으로 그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네, 여기도 이왕 그리는 거 좀 선을 좀 선명하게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에 저는 네, 미음이라는 이름을 붙여주겠습니다. 점 미음입니다. 각도는 오십 도였죠. 네. 자, 자, 각도는 오십 도였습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오십 도 맞네요. 네. 자, 이렇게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수학 익힘책 이십이 쪽에서 이십삼 쪽을 푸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